사다리 궁금하니까 한번 써봐야지. 아, 바나나 친구한테 사다리 선물해줍시다. 에이, 손전등. 오, 올랐어 올랐어. 손전등도 선물하면은 우정이 오른다. 구십칠 됐어. 야 친구야, 너 따라와봐. 나 나랑 가자. 같이 싸워주나? 이렇게 따라오게 하면은? 무기가 필요한데요. 무기. 나 유리단검, 유리단검 좋아요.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싸워줘 싸워줘! 싸워준 건가? 뭐지? 모르겠는데? 자, 이 경찰봉을 이 친구한테, 친구야 경찰봉 껴봐 친구야. 아니 왜 바보야, 뭐 경찰봉을 끼라니까? 아이, 가 가 가 가. 좋아. 응? 뭐지? 선물용인가? <laughs> 반짝반짝 거리는데요. 우리 두리안 친구한테 한번 선물해보자. 자, 지금 칠십칠. 자, 슬쩍 시비 걸기. 아! 으아! 오지마세요! 인벤토리가 <laughs> 더는 팔십팔, 구십사. 그럼 이렇게 되면 두 명인가? 아, <laughs> 친구 두 명? 감옥 탈출 게임? 아니요, 친구 만들기 시뮬레이터입니다. 아, 이거 망고스 맨날 싸우네. 삼겹살 육십일이거든요. 녹색 허브 줘볼게. 응, 안 올라갔다. 누가 나 때렸냐 방금? 망고스 얘가 나 때린 거야 지금? 야 망고스야, 너 이, 일어나봐. 편지 있다 야. 아, 이거 아이템 어디다가 놓지? Crowbar 두 개랑 덕트 테이프가 있으면은 갈고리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하거든? 갈고리? 갈고리랑 로프가 있으면은 갈고리 훅을 만들 수 있고, 로프는 뭐로 만드냐고? 사야 돼요. 가차야. 떠야 돼. 아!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경비원 의상 입고 경비원인 척하기? 자, 망고스에다가 호일을 넣고 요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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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알았어 알았어. 예, 예, 예. 여기서 요렇게. Yes! 성공! 하하하하하. 호일이랑 덕트 테이프를 이용해서 드디어 밀폐 주머니 하나 만들었어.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잖아, 그치? 이제 이제 좀 편해졌다. 우정을 올려놓으면 좋은 게 나중에 아이템을 판매할 때 엄청나게 가격이 싸져요. 그래서 이렇게 우정 올려놓으면 좋아. 이건 뭔데? 어? 모종삽으로 땅 좀 파놓자야 여기다가.
땅판 흔적만 있어도 걸리는 거네. 파파야 이거 한번 써보자. 와, 진짜 한방이네. 어, 쩌는데? 여기다가 내려놓고 여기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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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넘어가서 망고스 친구의 아이템을 써. 아이, 파인애플 친구! 야, 누가 그랬어? 우리 파인애플 친구한테 이거 완전히 이거 내 친구 누가 건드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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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별난 깃털 여기 신분증이 여기에 별난 깃털이 들어가네. 아, 이거 아이템이었구나. 아저씨, 킹크랩 아저씨 일로 와봐요. 잠깐만, 일로 와봐요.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이거 아! 짜! 아이, 아이, 필요 없는 것들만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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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보통 난이도 맞냐? 솔직하게 말해봐. 잘못 적었지? 톡. 아, 이, 아, 우, 아. 이게 지금 전기 쇠창살이죠, 그죠? 망고스가 자꾸 내 물건을 훔쳐가. 이거 봐요! 망고스가 쓰레기라니까? 강화된 호의. 튼튼한 밀폐 주머니 좋아요. 두리안 일로와! 파인애플 너도 오고, 어, 코코넛 너도 오고, 어, 스타후르츠 너도 오고, 반란이다. 바나나 너도 일로와. <laughs> 도전과제 깨졌다. 코코넛 크랩. 때려라! 때려! 와, 이겼어! <laughs> 락다운. 왜, 왜, 왜 나만! 풀렸다, 풀렸다. 오, 살았다, 살았다. 바나나 편지 많잖아, 지금. 아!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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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튼튼한 밀폐 주머니 잘 가고. 환풍구 없으니까 진짜 불편해. 다시 한번! 밀폐 주머니! 핫초코 하나 만들고. 야, 너 뭐야? 뭐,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잡지 선물해 줄 테니까 올래? 온다, 온다, 온다. 팔십 이상부터 따라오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좀 못 참겠구만. 유리단검을 들고 있어? 감히? 조개구이! 저 친구! 제가 나 때렸어요! 저 친구가 나 뭐 시비 걸었어, 나한테! 세상에 파파야가 졌어! <laughs> 오케이, 됐어. 주황색 열쇠 있으면은 발전기랑 다 끌 수 있어, 그치? 빛 녹여서 녹은 플라스틱, 열쇠, 주황색 열쇠. 지금 아침 식사죠? 지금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 그리고 이 책상에서 불법 발매품이 발견됐대. 이제 슬슬 나갈 때 됐다. 자, 여러분들 탈출할게요. 아, 진짜 망고스랑 나랑 우정 뜨지도 않아요. 얼마나 가치가 없으면 이거 숫자가 뜨지도 않아요. 토토토 짠! 채찍 가져와. 겁나 세 보여. 채찍이라니. 아, 센데? 자, 일단 확실한 거는 저는 지금 채찍을 잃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만들었고 덕테이프! 자, 일단 일단 여기 요거 요 어, 어, 괜찮겠지? 일단 들어가서 발전기 꺼! 껐어 껐어. 발전기 껐고. 제작. 아이, 제작법이 왜 나와요 여기서! 북쪽에 위치한 상자에 당신께 필요한 아이템이 있어요. 뭐? 잠깐, 발전기가 꺼졌으니까 그러면은 지금 괜찮은 건가 이거? 오, 지나갈 수 있어요. 내구도 안 달아 밀폐주머니. 여기서 북쪽이라고 한 거면 여기 북쪽 아니야? 나가서 설마? 아, 아 다시 켜졌네. 방종 전까지 탈출 못할 것 같다고? 어, 이 흙 어떻게 처분하지? 이, 이 선물 선물 선물. 지금 지금 지금? 오, 역시 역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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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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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풍구 대신. 아, 여기까지. 아, 난 만족해. 흙 처분해 이거. 망고스 니너 가져라. 아하, 두 개까지 보관 가능. 오, 오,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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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고 괜찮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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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괭이 만들고 곡괭이 이렇게 여기에다 밑에 두고 <laughs> 자, 싸움, 어, 싸움 구경. 이제는 구경. 어 <laughs> 초록 열쇠까지 만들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올라가면 아! 안돼! 독방으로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덕테이프 다 남아있고요. 호일, 오, 있네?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게 되는 줄 몰랐네. 이거 신분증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것 같아. 있어. 이거 이때까지 안 나온 아이템이야, 이때까지. 근데 이제 갑자기 나왔다? 무조건이죠. 이거 이거 있어요. 지금 어딘가에 소멸되지 않은 신분증이 존재해. 어딘가에. 요렇게. 오케이! 튼튼한 곡괭이 업그레이드. 여기에 있는 시트들 또 다 없어졌고, 삼겹살 왜 쓰러져 있는지 모르겠고. 나 친구 좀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어! 엄청난 전략이 또 올랐어. 더미 인형 깔아놓고 밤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금비온 옷으로 갈아입고 그냥 탈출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만약 이거 되는 거면 진짜 나 여섯 시간 내다 버린 거거든요? 파파야 들어오면은 핫초코 들이붓고 기절시켜서 내 걸로 만들면 된다. 에이, 운동시간이어서 들어오지도 않겠네. 어쩔 수 없다. 이거 그 들고 파파야! 파파야! 이걸 들어와주네. 어휴, 고마워.
요렇게. 자, 경면 의상까지 챙기시고. 에에에에에에 에에. 헛. 밧줄 필요도 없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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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해요. 좀 이상해요. 어, 어. 와, 후, 편하. 자, 여기 문 열려 있죠 지금? 점호, 점호 시간에 이렇게 얼굴만 비춰주고 나는 나가는 거야. 탓, 탓, 탓. 지금부터 난 경찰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경찰입니다. 깜빡하고 노란색 열쇠 안 들고 나왔습니다. 이 멍청아! 이거 설마 걸리냐? 잠깐 불안한데 갑자기? 이거 설마 걸리냐?